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어, 쿠션 보여드릴게요. 쿠션. 블랙 진, 수려한 블랙 진션, 진생 쿠션 파운데이션 이십일 호, 이십삼 호가 이게 나왔어요. 원래 이 제품 나와 있는 제품인데요. 지금 본품 나왔어요. 리필 하나 들어있는 게 원래 본품이에요. 그런데 기획 제품으로 본품 하나에 리필 두 개, 그리고 퍼프도 추가적으로 두 개 더 드려요. 그래서 기획 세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십일 호, 이십삼 호 있어요. 이 진생 쿠션의 장점은 커버력이 너무 좋아요. 커버력이 좋고 모든 피부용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전 아, 아침에 열 시에 출근해서 이거 화장한 건데 이 위에다가 수정 화장을 이렇게 해도 잘 먹어요. 밀착력이 상당히 좋아요. 밀착력이 상당히 좋아서 이렇게. 그리고 나이대 상관없이 많이 쓰시는데 다른 제품에 비해서 어, 커버력이 상당히 좋다는 거. 그리고 주름 기능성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리필이 어, 하나 더 들어있어. 추가적으로 어, 리필 두 개 그래서 들어있어요.
아, 그러면 그 가지수가 몇 프로나 될까요?
아, 자연 차산지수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 피에이 세 개 들어있어요. 차산지수가 선크림만큼 들어 높은 거예요. 차산지수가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 사장님, 그러면 저는 수분이 좀 부족한 지성인데 저도 쓸 수 있어요?
네네네. 이 모든 피부용으로 나왔고요. 수분이 좀 부족하시면 기초 화장 마지막 단계에서 수분크림을 살짝만 바르시고 요거 바로 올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른 거에 비해서 고정력이 상당히 좋아요. 그러니까 밀착력이 좋다 보니까 이제 시간이 오랫동안 화장 그게 무너지지 않고 기간 오랫동안 잘 가져갈 수 있어요.
음, 혹시 금액대는 어떻게 돼요?
금액대는요. 지금 요거 리필 하나, 본품 하나 들어있는 게 오만 삼천 원이에요. 그런데 리필 두 개, 본품 하나 들어있는 게 제가 우주 최저 가격 삼만 삼천 원에 드릴게요. 수려한 폼이 이게 백오십 밀리리터, 백육십 밀리리터짜리가 이만 오천 원짜리인데 제가 백 밀리리터짜리 하나 같이 넣어드릴게요. 삼만 삼천 원에 택배비 삼천 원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가요. 요건 한정 판매예요. 이거는 한 판매 나가요. 많이 주문해주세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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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